네, 반갑습니다. 스마트 강사 이현숙입니다. 오늘 1월 11일 이현숙의 좋은 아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월이 이제 새해가, 그쵸? 1월 1일 일출을 못 봐서 아쉬웠던 날이 되었을 텐데요. 벌써 열흘이나 지난 그런 시간이 지났습니다. 정말 빠르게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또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굉장히 늦게 지나간다라는 느낌이 있을 텐데, 네, 오늘은 이제 3차 재난지원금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3차 재난지원금이 오늘부터 이제 지급이 시작됐는데요. 네, 이제 정부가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그쵸, 감염증, 우리는 코로나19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코로나19의 3차 확산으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과 특수 형태 근로자, 즉 특고 노동자, 그 다음에 프리랜서 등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3차 재난지원금을 오늘부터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지급되는 지급의 규모는 약 4조 1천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시작이 지급이 되는데요. 우선 지급 대상자에게는 알림 문자 메시지를 발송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19 피해를 본 소상공인 약 280만 명 가운데 우선 250만 명에게 먼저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기존의 2차 재난지원금, 그러니까 그 2차 재난지원금의 이름은 새희망자금이었습니다. 네, 재난지원금을 받았던 소상공인과 정부의 방역지침에 따라서 집합금지 제한 조치를 받은 특별 피해 업종이 우선 지원 대상이라고 합니다. 네, 자기가 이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이신 분들은 자기가 어디에 포함되는지 잘 알고 있으면 뭐 이제 그 재난지원금에 대한 규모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네, 언제쯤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도 좀 파악이 대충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작년에 이제 11월 24일, 그러니까 2020년 11월 24일 이후에 정부와 지자체의 이제 방역 강화 조치로 집합금지 또는 영업 제한이 되었던 소상공인들은 각 300만 원과 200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매출액이 2019년보다 줄어든 소상공인들 중에 연 매출액이 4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들, 이런 소상공인들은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소상공인은 알림 문자를 받은 11일 바로 온라인 신청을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11일부터 문자가 이제 뭐죠? 이렇게 알림 문자가 가는데, 다만 11일하고 12일 날은 사업자 등록 끝자리를 기준으로 홀짝제를 운영을 한답니다. 그래서 11일 날은 홀수, 네, 12일은 짝수로 이제 신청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마지막이 짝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laughs> 네, 신청을 해야 될 것 같고요. 13일부터는 이제 구분 없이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 네, 정부에서는 어쨌든 늦어도 이달 중에 완료한다는 계획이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수급자였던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신규 수급자인 나머지 30만 명은 이제 25일 날 부가세 신고 내용을 토대로 지원 대상을 선별해서 3월 중순부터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다만 부가세 신고 기한 연장에 따라서 이후 매출을 신고하면 지급 시기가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다고도 합니다. 자, 코로나19 장기화로 소득이 줄어든 특수고용노동자들, 프리랜서들 70만 명에게 지급하는 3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도 11일부터 지급하는데요. 작년에 1차, 2차, 1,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받은 65만 명에게는 우선적으로 별도 심사 없이 1인당 50만 원씩 지급하고, 어쨌든 연말연시 방역 강화 특별대책을 시행한 지난해 12월 24일 기준으로 고용보험에 가입된 사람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제 이들을 대상으로 6일부터 10일까지 신청을 받는다고 했는데요. 신청을 안 한 사람에 대해서도 신청한 것으로 간주해서 1차 또는 2차 지원금 수급 때 등록한 계좌번호로 3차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 정부는 이제 신청 마지막 날인 11일부터 15일까지는 선착순으로 지급을 완료한다는 계획이고요. 다만 신규 수급자 5만 명은 심사를 거쳐서 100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오는 15일 사업을 공고하고 신청 접수 등 행정 절차를 밟을 예정이다라고 하고, 어쨌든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전담 콜센터가 1522-3500번이나 홈페이지, 네, 버팀목 자금이라고 하면 아마 웹상에서 바로 이제 검색이 될 텐데요. 그걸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 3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은 전담 콜센터가 1899-9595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어쨌든 뭐 3차 재난지원금이다라고 하면 많은 이제 검색을 하면 많은 그 정보들이 뜨면서 나타나는데요. 조금 아쉬운 건 그런 거죠. 어쨌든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에서 그 작년 12월 24일 기준으로 이제 고용보험에 가입된 사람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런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도 지원을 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제 그 코로나19 속에서 가장 빨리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가장 빠르게 이제 그 뭐죠? 고정비를 이렇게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정말 미안하게도 이제 직원들의 근무 시간을 조정한다거나 혹은 그들을 이제 무급 휴가를 보낸다거나 하면서 만들어지는 이런 이제 어쨌든 대책이 굉장히 많았던 거는 뭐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사회가 어쨌든 그런 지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제 이렇게 어떻게 줄이거나 근로시간을 줄이면서 이제 그쵸. 이제 그 고정 비용을 줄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이런 분들에 대한 지원 대책을 어떻게 좀 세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고용노동부에서는 이렇게 이제 그 고용보험이나 이런 데 가입되어 있어도 어쨌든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을 텐데, 글쎄요. 이제 이분들이 어떻게 지원이 되는지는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은 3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에서 배제가 되었다라는 거는 명확한 사실인데, 사실은 그러한 사람들도 12월 달, 1월 달 혹은 11월 달, 그쵸, 코로나가 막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일을 제대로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여전히 이제 법적 기준에 의해서 뭐죠, 이렇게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기는 하나 일을 제대로 못하신 이런 이제 뭐죠, 시간제 근로자들, 예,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몇 분 계시고요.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대책은, 지원 방안은 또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어쨌든 지원 대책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특수고용 노동자와 프리랜서들, 그쵸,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대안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고용보험에 가입은 되어, 이런 분들이 정말 사각지대에 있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만 일을 제대로 못하신 이런 분들에 대한 대책 혹은 지원 방안. 사실은 이런 분들은 뭐 사업자가 이 사람 내가 고용했지만 일을 제대로 못했다라는 거 확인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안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네, 안타까운 거는 안타까운 문제로 좀 남겨두고 또 다른 방안이 나오기를 기다리고요. 기다리는 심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지급되는 그 3차 고용 안정지원금뿐만 아니라 그쵸, 버팀목 자금, 예, 정말 이름 정말 잘 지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쵸, 코로나 위기를 극복을 위해서 혹은 이제 뭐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소상공인 분들, 폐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면서, 네, 이번에 요 사태만 지나가면, 요 사태만 지나가면 하는 생각으로 근근히 버텨왔던 분들한테 정말 또 한 번의 <laughs> 버티기가 될 수 있는 이런 지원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재난지원금인 것 같고, 이것이 실제로 그 지원하는 폭이 어쨌든 크게 버팀목이 될 것 같지 않는 그런 지나치게 작은 부분이어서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어쨌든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좀, 네, 아쉬움이 있는 그런 지점이지만, 네, 어쨌든 이번에 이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3차 긴급재난지원금이 우리 소상공인들 그리고 자영업자들한테 정말 든든한 버팀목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네, 이현숙의 좋은 아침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